아홉 시 육 분입니다. 여기가 각황사 올라가는 길과 향로봉으로 바로 가는 길이 좀 갈라지는 길인데, 여기서 한참 더 가서 저쪽 저기 올라가면 쉼터가 있는데요. 넓은 공터가 있는데 거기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왔습니다. 아, 아무래도 방향이 제가 의도했던 방향보다 조금 더 멀어지는 것 같고 해서, 에, 이건 이제 등급 지도의 해석의 문제일 수 있는데요. 예, 지도에 보면 마치 그 각황사가 등산로에서 그 왼쪽으로 좀 떨어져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, 에, 아마 각황사 쪽으로 가라는 말로 해석이 돼서, 예, 그래서, 예, 예를 들어서 이 길이, 예, 제가 처음에 의도했던 그 길은 아닐지 몰라도 전체적인 방향은 이 방향이 맞으니까, 예, 오늘은 조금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, 예, 각황사 방향으로, 예, 고기터널 영 점 구, 영 점 오, 각황사 영 점 사, 여기 향로봉 일 점 육, 예, 각황사 방향으로 네, 틀었습니다. 요거 이제 제가 여기 현장에 임해서 한 판단인데요. 예, 이게 과연 맞는 판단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제 좀 트라우마가 좀 있어가지고, 예, 그리고 오늘은 좀 그렇게, 예, 잘못 들어가는 일은 좀 피했으면 해서, 음, 조금 더 비교적, 예, 더 확실한 길을, 예. 어쨌든 요 길이 제가 처음에 생각했던 그 길이 아닐지 몰라도, 어, 더 멀리 가지는 않는 길이니까 이 길이. 예. 일단 각황사 쪽으로 방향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정밀 지도가 아닌 지도를 의존해서 혼자서 판단하면서 가니까 여러 가지로 시행착오를 겪게 되는군요. 예. 저 숲속에 들어갔을 때는 아주 그늘이 져가지고 시원하고 어둡기도 하고 그래서 선글라스를 벗었는데 이쪽 길로 나오니까 이제 또 덫이 드네요. 지금 저, 저게 향로봉이거든요. 저게. 그러면 이쪽으로 가는 게 맞나? 아, 맞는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예. 맞는 것 같기도 하고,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하여간 여기는 다음에, 다음에 다시 찾는 걸로 하겠습니다. 아, 참. 제가 지금 그러니까 향로봉에서 족두리봉 사이에 어떤 그 고갯길로 올라가는 건데, 이 구간이 이렇게 또 짧지가 않아서 말이죠. 예. 이게 저 엉뚱한 데로 갈까봐, 예. 일단 각황사 쪽으로 지금 향하고 있는데, 예. 각황사까지 가서 또 아니면 또 돌아와야죠. 뭐. 할 수 없죠. <laughs> 난감합니다. 난감해. <laughs> 음. 예, 계속 가보겠습니다.